자, 백일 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어법 틀린 것도 찾는 거야. 자, long time ago라는 부사를 일단 묶자. 그지? 자, 오래전에 in a small nursery라는 거, 이것도 괄호로 묶어놓고, 어, 작은, 그지? 어, nursery라고 하면은 우리 탁아소 같은 거야. 거기서 there lived 어, three children, 세 명의 아이가 살았다. 이렇게 돼 있죠. 자, 일 번의 포인트는 뭐냐면은 우리 여러분들 there is라고 하는 문장 들어봤잖아. There is나 there are 이렇게 쓰는 거지. There is나 there are 쓸 때는 다음에 주어 나오는 거 들어봤지. 이럴 때 there는 유도부사라고 했잖아. 이게 유도부사이기 때문에 다음 문장이 어떻게 된다? 도치된다고 했잖아. 그래서 동사 나오고 주어 나온다. 이렇게 어순이 되는 것을 배웠지. 똑같아. There lived도 마찬가지다. There이 유도부사이기 때문에 어, 해석하지 않아. Lived가 동사 되고 three children이 주어가 돼. 그냥 세 명의 아이가 살았다라고 하면 돼. 거기에 라고 해석할 필요가 없는 거다. There is는 뭐뭐가 있다. There lived는 살았다. 세 명의 아이가 살았다. 이렇게 돼 있어. 자, 그 다음에 콤마 나오는 Wendy, John, and 음, Michael. 이렇게 세 명은 여기 되는 three children에 대한 동격이 되겠지, 그지? 자, 세 명의 이름은 얘들은 이렇게 돼 있었고, 그 다음 who가 나왔지. Who는 앞에 있는 세 명을 꾸며주는 관계대명사가 된다. 주격이다. 맞지? 주격이니까 다음에는 동사 나와야 돼. 그래서 liked. 어, 얘들은 liked 좋아했어. A story, 이야기를 좋아했고, 이 목적어고, about Peter Pan에 관한 이야기를 좋아했다. 이렇게 전명구가 꾸며주는 거지. 자, one night. 그래서 어느 날 밤에, 이런 건 전부 다 명백한 과거 시점이다. 어떤 밤이냐? When, uh, Wendy told the story to the children 이렇게 돼 있어. 이 밤을 꾸며준다고 보면 돼. 자, 어떤 밤인가 하면은, uh, Wendy가 uh, told 이야기했을 때 story 이야기를 to the children 어떤 아이에게 이야기했는 어느 날 밤에 피터가 자 appeared 나타났다 이 말이지, 이게. 어, 피터 팬이 나타난 거야. 그 다음에 appeared는 일형식 완전 자동사라고 하는 거야. 일형식 동사. 그러니까 완전 자동사가 돼. 나타나다라는 뜻이 되는 거지. 등장하다, 나타나다. 자, 이럴 때는 완전 자동사야. 그래서 지금 전치사 at the nursery window가, 그지? 전치사 구로 들어온 거지. 완벽한 문장이 되는 거고. 조심해야 될 것은 appear에 대해서 appear to라고 하는 것이 있어. 자, appear to라고 할 때는 동사 원형을 다음에 써서 seem to 이런 거 들어봤지? Seem to 이런 것처럼 뭐뭐처럼 보이다, 뭐뭐처럼 보이다 라고 할 때 쓰는 거야. 뭐뭐인 것 같다. 또는 뭐뭐인 것 같다 라고 할 때 쓰는 것이 appear to, seem to 용법이 돼. 조심해야 돼. 여기서는 그냥 완전 자동사가 되는 거지. 자, 그래서 이 얘들 <clears throat> nursery window에 어, 나타나서 he decided, 그는 결심했어. To, decide 하면 to 쓰는 거 알지? 어, 목적어로 취할 때 decide는 to 부정사를 목적으로 취한다. 그들을 네버랜드에 어, 초대하기로 결심을 했다. he는 여기서 나오는 피터팬이 되는 거다. 그래서 decide to 괜찮고, 그지? 그 다음 first 먼저 그래서 he taught. he는 계속 피터팬이지. 얘가 세 명의 아이들에게 가르쳤어. 뭘 how to fly. 의문사 플러스 to 부정사 쓰는 거 알지, 그지? 그래서 의문사 플러스 to 부정사는 목적어로 지금 여기서 쓰는 거야. How to fly. 나는 방법을 이렇게 쓰는 거지. 뭐 하는 방법. taught는 또 사형식 동사 되니까 them이 여기서 간접 목적어 되고 이하가 how to fly가 직접 목적어 되는 거. 나는 방법을 가르쳤고 how to fly도 괜찮고. 자, 그때 they flew out. 그들은 날아갔어. Together 함께 to the Neverland 쪽으로 날아갔어. It was a beautiful place. 이슨 앞에 나온 네버랜드고 네버랜드는 정말 아름다운 장소였고 그 다음에 이게 명사고 그 다음 관계대명사 which가 나왔는데 관계대명사 앞에 which 다음에 place 쓰는 건 괜찮아. 하지만 관계대명사 다음은 불완전한 문장이 나와야 된다. 근데 fairies, 요정이라는 주어 나오고 were living, 완전 자동사 괜찮지? 요정들이 살았는 거. Together, 함께 with their with wild animal, 야생동물과 함께. 지금 뒤에 문장이 완벽한 문장이 나왔잖아. 그러면 관계대명사 쓰면 안 되지. which 대신에 뭘 써야 될까? 완벽한 문장 나타내는 where. 그렇지. 관계부사를 써야 되겠네. 그치? 관계부사 쓰고 관계부사 다음은 문장이 완전 완전한 문장이 나오고 앞에 장소 나타내는 명사. 그지? 이렇게 꾸며주는 거. 관계대명사 which와 관계부사 where의 차이는 바로 이거다. 완전과 불완전의 차이를 잘 모르는 분들은 완전하다는 것은 일반적으로 주어 동사 목적어라든가 주어 동사 보어 이렇게 다 갖추고 있는 것을 얘기하고 아니면은 일형식 동사로서 주어 동사 이렇게 완전자동사를 쓸 때는 요, 여기까지만 해도 완전한 문장입니다. 불완전하다는 것은 주어가 빠지거나, 그지? 그 다음에 목적어가 빠지거나 이렇게 빠지는 걸 대표적으로 불완전한 문장이라고 하는 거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백일 번 문제에서 포커스는 유도부사에 대한 정리를 간단하게 해주시면 되고 appear가 appear to의 차이점 꼭 연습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 마지막에 관계부사 where가 관계대명사 which 차이점 알아두시면 될 것 같네요.